FreeCAD Tutorial Project 오 번 Revolve 명령어 사용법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volve라는 것은 어, 도자기 컵과 같이 회전이 되면서 생성되는 형태나 아, 기계 가공 쪽에서는 이제 선반에다 물려서 회전을 시키면서 가공을 할 때 생성되는 형태, 예, 이런 물건들을 만들 때 쓰는 형태를 그리는 방법이고요. 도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 도면이 나와 있어도 revolve에서는 전체 도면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전체 형태의 반만 투디로 스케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workbench를 Part Design으로 바꾸고 새 시작, 그 다음에 body 생성, 스케치 생성. 투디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세워져 있는 형태니까 평면을 엑스와이 평면에 맞춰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Revolve 명령어는 사실 명령어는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쓰리디 명령어보다는 투디를 그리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습니다. 자, 중심, 중심축 부분에 선 하나 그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와인잔처럼 생긴 컵의 아랫부분 형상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구속 조건과 치수 구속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수직 지속, 이 수직 구속이 빠져 있으니까 수직 구속 정해주시고, 자, 수평 치수값 아래는 이십 밀리미터, 치수선이 그림을 겹치지 않게끔 정리를 해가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두께는 이 점 이 밀리미터, 그리고 가운데 요 글라스 컵의 기둥 부분은 지름이 사 밀리미터니까 이 밀리미터 주시면 되겠고요. 윗부분, 어, 호 글라스 부분이겠죠. 중심점 찍고 호의 시작점, 호의 끝점 잡고 높이값, 센터가 원점에서부터 호의 센터까지 높이값이 구십삼 점 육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점에서부터 호의 중심점까지의 가로폭 값이 사십이 점 육칠, 반지름값 칠십이 점 팔, 컵의 전체 높이값 바닥에서부터 제일 끝 꼭대기까지 백삼십이 점 공오. 네, 이러면 이제 완전 정리가 거진 다 됐고요. 치수 정리는 조금 하겠습니다.
자, 됐고, 이 끝부분은 떨어져 있으니까 점 일치로 끝점과 끝점을 일치시켜 주시고, 여기에 반지름 십 밀리미터짜리 fillet이 들어가 있죠. 어, FreeCAD에서 fillet은 값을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fillet 명령어 클릭하고 점을 찍어서 fillet을 주면 모양만 생성이 됩니다. 나중에 치수를 따로 주셔야 돼요. 십 밀리미터라고. 예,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가운데 이 부분만 이제 또 호를 그리시면 되겠네요. 중심점 호, 중심점 대충 잡고, 시작점, 끝점 대충 잡고, 이 호와 이 호는 서로 중심이 같습니다. 그래서 동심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점일치로 센터점과 센터점을 일치시켜 주시고, 그 다음 여기는 선을 일단은 이렇게 긋습니다. 아, 이게 선 긋는 명령이 아니었죠. 선을 이렇게 긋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이 이 호의 센터까지 연장으로서 기울기를 맞춰야 되는데, 그때는 그냥 그리시면 안 되고 구성선, 보조선으로 그리셔야 가운데 선을 사용을 하시되 인식은 안 하는 거죠. 쓰리디, 쓰리디 그릴 때. 자, 요걸 먼저 누르고 색깔이 바뀌었죠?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그린 선을 선택하고 구성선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선은 기울기가 평행해야 되니까 평행. 그 다음에 선의 길이값 줘야 되죠. 요 사이 간격이 일 점 오. 치수 정리 좀 하겠고요. 네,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으로 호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어, 삼 점 오 같은 거죠. End point N, 뭐, rim point. 자, 시작점 찍고, 끝점 찍고, 중간점 대충 정해주시고, 그 다음에 탄젠트로 두 선을 접선으로 구속정의, 반지름값 이십오, 그리고 요 호가 이렇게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접선 형태로 반대로 싹 넘어가려면 방법은 두 가지예요. 이 호의 센터점을 원점과 같은 동일한 수직선상에 놓이게끔 해주시든지, 아니면 보조선으로 이 끝점에다가 선을 수평으로 하나 그려주시고, 보조선 아니죠. 보조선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 두 선 사이의 관계를 탄젠트로 만들어 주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완전 정의는 됐는데 왜 이렇게 흰색으로 나타났냐? 초록색이 떠야 되는데 이 보조선도 길이에 대한 값이 필요하잖아요. 이, 이 보조선에 대한 길이 값은 사실은 필요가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완전 정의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놔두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다 됐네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등각투상도 전체 보기 상태에서 회전, 예, Revolve 명령을 클릭하면 쓰리디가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축은 여기 보시면 vertical sketch axis 이렇게 돼 있죠. 스케치상의 수직축, 예, horizontal. 그래서 축을 바꾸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바뀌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생성하시고 마지막으로 이 바닥 부분에 Fillet 빠져 있었던 거 모서리 클릭하고 반지름 삼 밀리미터, 또 모서리 클릭하고 반지름 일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면 Revolve로 컵 생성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